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자로프의 휴게실. 얘 어제 4.4라서 능력 안 쓰고 가도 돼요. 봤다. 멀리까지. 4.4도 빨라요. 안 돼. 한다양. 오케이. 아, 이거 값인데. 나이스. 바로 내릴지 모르겠어. 괜히 마요 통큰이 한팬 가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Thank you요. 자, 너무 감사합니다. 걸어주고. 일단 도살자거든. 난전용이야. 여기 있다. 그렇지? 그냥 계속 난전해볼게요. 발전 견제 관련된 거는 지금 끼고 온 게 없어가지고. 자, 도살자. 윤진이 어디 있을까? 도살자. 부두고. 여기 있었다. 사운드. 자, 윤진이가 아니구나. 아이고야. 님 왜 여기서 나와요? 도살자가 쿨이 좀 생기긴 했는데 그래도 이 스피릿은 좋습니다. 어차피 평타 다 치니까. 치료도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아니면 구출이 또 안 될 수도 있고.
윤진이가 좀 보이면 좋겠는데? 살짝 수비 들어갈게요. 수비드 어디 들어봤는데 수비드가 뭐지? 오케이. 수비드. 아, 물에, 아, 맞다. 고기가 수비드구나. 그거. 여기서 들어간 게 아니라 저 끝까지 가가지고. 자, 나이스! 바로 눕혀주고 걸어줍시다. 이 친구 뭐 비공개 칼찌 다 없네. 터널링으로 마무리 지으면 되겠다. 봤다. 풀어버리고. 스프린트. 그럼 윤진이가 올 건데 저거 돌린 게 윤진이거든요. 오지 않는다? 자, 구출도 안 돼가지고 잠식됐고요. 여기를 발전기를 돌렸다고? 윤진이가 절로 왔네. 그냥 에라 모르겠다 발전기였어요. 죽겠다. 여기서 이제 와야지. 그렇지. 무조건 와야지. 막힘. 윤진이. 그리고 야, 터널링. 와, 까비! 모반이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까비네. 괜찮아. 다시 간다. 균잡은 빠졌으니까 뭐 대하 이런 거 쓸 수가 없습니다. 잡아주고요. 오케이! 마무리 가자. 나름 도살자 이득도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난전하면 돼요. 마무리.
부두고 데다드. What? 아, 이렇게 넘었어? 이건 몰랐네. 스프린트. 발전기 터뜨렸고. 그럼 여기서 갈고리 걸어요. 어차피 윤진이 있다는, 저쪽에 있다는 거를 알게 됐으니까 마무리 한번 지어봅시다. 한대 4.4라도 생존자보다 10% 빠르다. 오케이. 이게 안 들어가네. 대다. 뭐 모든 사람들이 다 대야예요. 근데 대야 있는 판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전기 안 돌아가죠. 운 좋았고. 그러면 살짝 여기 스프린트 뒤쪽으로 빠지고, 이 다음 한대 다시 다이. 그 다음에 중앙. All kill 미션 아니지만 일단 한번 해봅시다.
저 끝으로 갔나 싶거든요. 근데 좀 시간 걸릴 거. 야, 구하러 왔다라. 구하러 왔다고? 어차피 윤진이는 신음소리가 크거든. 바이. 그리고 이제 윤진이 마무리. 안 넘었고 끝내자. 그리고 내리고 나서 그냥 지르기는 생각도 못했는데. 지금부터는 가위바위보예요. 아! 끝났다. 환자 없네. 바이. 운이 좋구만. 오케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였어요. 정말 마무리였습니다. 자, 사이드에 걸어주고 그 다음 작지 옆으로. 자, 감사합니다. 5,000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아, 누구시지 근데? <laughs> 제신이. 자, 누구세요? 자, 5,000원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자, 이게 스피릿이다. 누구야? 저 다이아가 이제 그 투넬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는 뭔가 좀 마크 그런 건가? 양구의 남자친구 아니거든요. 아닙니다. 참. 아무튼 좋았습니다. 이게 스피릿이다. 네, 아주 아주 좋았어요. GG. Good. 네. 도살자 괜찮네. 도살자 진짜 괜찮다. 정말 괜찮아. 샷. 너프 됐죠? 도살자가. 예, 시간이 이제 붙게 되는데 스피릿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빠르게 체력을 하지 않으면 스피릿한테 바로 이제 사냥을 당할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도살자 이득을 좀 극한으로 많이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판도 데드하드가 두 명이 나왔네요. 예, 두 명이 데드하드를 썼고요. 어느 부분에서든 아니 뭐 극작법 데드하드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왜? 뭐예요 이거? 왜 해외에선 이게 뭔가 유행되는 게 있나 보네. 좋았습니다. 아무튼 GG. Good.